예, 스님, 자신에 대해서 화를 내는 것의 해로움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화에 대해서 배우기로 화는 뭐 있던 공덕을 태우고 뭔가 점점 안 좋게 만들고 타락시키게 한다 이런 식으로 배웠는데, 제가 자신에 대한 화를 관찰을 하면서 이게 진짜 나를 저열하게 하고 타락하게 하고 성장 못하게 하고 퇴보하게 하는 그런 마음이구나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자신에 대해서 이제 화가 많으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화가 많은 상태에서는 안 좋은 걸 주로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장점은 많이 무시하고 단점을 과장돼서 많이 이제 생각을 하고 관찰을 하다 보니까 이제 본인에 대해서 인식이 점점 점점 저에 대한 화가 점점 더 많아지는 거예요. 나는 못난 사람. 그리고 뭔가 좀 잘한 일이 있더라도 그거는 무시하거나 당연한 거라고 치부하고, 뭐 조금 못한 거 있으면 득달같이 엄청난 강도로 저를 때려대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서 제일 제가 절감했었던 게, 제가 뭔가 못하던 거를 잘하게 되고 제가 성취하고 싶은 거를 성취하려고 긴 시간 동안 노력을 할 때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바보 같은 짓 하고 이제 그런 게 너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점점 성장을 하는 건데, 저에 대해서 화가 너무 많으니까 제가 뭔가 실수하거나 실패하거나 약간 민망한 상황만 생겨도 너무 스스로한테 막 자학을 심하게 하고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뭔가 실수 안 하려고 막 완벽주의 이렇게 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더 안 되고, 그리고 제가 잘 못하는 일은 애초부터 시작을 안 하고 못할 거니까, 그리고 좀 노력을 해서 좀 잘 될 때는 그래도 다른 사람 비슷하게 잘 하다가도 뭔가 실수가 많아지거나 실패를 한두 번 했거나 그러면 득달같이 자학을 너무 과한 강도로 하다 보니까 되게 쉽게 무너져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성장을 할 때 노력도 잘 못할 뿐더러 잘 못하는 상황에서 노력해서 이제 뭔가 발전해 나가는 과정에서도 실수에 대해서 스스로 너무 이제 과하게 자책을 하니까 성장을 하는 거에 되게 저해가 많구나 하는 거를 좀 관찰을 하게 됐었습니다.
예, 그게 이제 화의 속성 자체가 좀 부정적이고 공격적이고 파괴적이고 이런 마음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계속 이제 자기가 뭔가를 어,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실수하는 거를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아직은 내가 부족해서 그렇다. 아직은 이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지고 부-, 이제 실수하는 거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게 누구나 함-, 살면서 실수할 수 있는데 그 실수하는 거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공격적으로 대하고 자기를 공격하고 또 이거에 대해서 실망하고 좌절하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계속 어떻게 보면 이제 부정적으로 자기를 인식하는 그런 마음이 계속 이렇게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나중에는 나는 원래 안 되는 인간이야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좀 굳어지게 됩니다. 그, 그 반대로 요즘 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 성공, 그러니까 승리의 효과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계속 뭔가 이렇게 한 번 이기고 두 번 이기고 자꾸 이겨본 경험이 쌓이는 사람들은 이제는 어느 상황이 돼도 자기가 이제 이길 수 있다는, 잘할 수 있다는 이런 이제 긍정적이고 이제 좀 승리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잘할 수 있다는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경험이 자꾸 쌓이다 보면은 웬만한 어려움을 만나도 그거를 이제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계속 자기의 부정적인 모습, 안 좋은 모습, 실수하는 거, 여기에만 분명히 그런 사람도 잘할 때가 있거든요. 성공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는데 몇 가지, 몇 가지 잘하다가도 한 번만 잘못하면 이쪽으로 너무 에너지가 쏠려버리니까 이러면은 이제 사람이 성장하기도 힘들고 계속 자기를 부정적으로 보게 되고 이러니까 결국은 심하면 자기를 공격하게 되고 이러니까 에너지도 안 나고, 자, 나는 원래 뭐 못한 사람이 이렇게 이제 실패의 경험이 많이 쌓이다 보면 이걸로 인해서 그만 사람이 무기력해지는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항상 좀 이렇게 관대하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게으른 거 이런 걸 내가 이제 너무 게으르게 살고 이런 걸 내가 인정해 주라는 게 아니라, 사람은 누구나 우리가 이제 성장해 가는 과정에서는 실수도 할 수 있고 잘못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제 우리가 성장해 가는 건데, 그런 거를 이제 용인해주고 이해해주고 받아들여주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그게 이제 자애의 마음이잖아요. 나, 내가 잘못한 것에 내가 실수를 하면 그걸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아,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하면 이게 잘못될 수 있구나, 이렇게 하고 거기서 배우면 되는데, 그죠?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우리가 발전의 토양이 되잖아요. 지혜가 생기면. 근데 그게 아니라 나를 공격하고 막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나는 원래 그래, 막 이렇게 이제 공격적이고 파괴적인 마음으로 가게 되면 그거는 사람이 점차 병들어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의 그런 이제 그 부족한 면이나 이런 것 통해서 우리가 아, 이렇게 하면은 내가 실수할 수 있구나. 이런, 그럼 그 조건 파악하고 내가 뭘 잘못 이걸 파악해서 다음에 그러지 않도록 반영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지혜로운 사람의 태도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고 그 좀 관대하고 좀 그거를 수용하면서 거기서 배우려고 하는 자세, 그죠? 그런 자세로 전환하면 내가 살면서 겪는 실수나 잘못 이런 게 다 지혜의 토양이 될 수 있거든요. 내 성장의 디딤돌이 될 수 있고, 그런 방향으로 이제 의식을 전환하는 게, 인식을 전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확실히 말씀해 주신 대로 본인에 대한 화가 많으면 실수나 실패에서 배워서 발전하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되게 절감이 되는 게 본인에 대한 자학, 분노의 감정이 굉장히 심할 때는 저 스스로를 돌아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있거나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제가 실수하거나 실제로 나쁜 짓을 했을 수도 있고 잘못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내가 잘못한 거야 라고 마음을 스스로 통찰을 하려고 하는 순간 평상시에 저를 늘 이렇게 때렸었던 그 화의 강도가 실려서 지혜로 통찰하는 게 아니라 저를 후드려 패는 식으로 되다 보니까 그게 너무 괴로우니까는 스스로를 돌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이제 단점이나 고칠 거를 지적을 해주더라도 방어적으로 발끈하고 인정 못하고 막 화내게 되고 이해도 못하고 왜 나를 공격하냐.
음.
그 사람은 좋은 마음으로 해준 걸 수도 있는데 막 그렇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좀 심해지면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나부터 돌아보는 게 너무 힘드니까 힘든 일 있으면 다 다른 사람이 잘못한 거야. 외부 환경이 이상한 거야. 그러면서 밖으로 타인으로 이제 화를 분출시키고 다 남 탓하고 세상 탓하고 타인 탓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실제로 거기서 제가 뭔가 잘못하고 고칠 게 있어서 그렇게 꼬인 건데 그거를 보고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계속 남 탓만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 때문에도 발전을 못하고 더 저열해지고 못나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정확한 이해인데요. 우리가 이제 화가, 화라는 에너지 자체가 그 경전에서는 이걸 이제 끓는 물에 비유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물 위에 이제 부, 물이 끓으면 부글부글부글 하듯이 우리 마음이 그렇게 부글부글 끓는 상태가 되니까, 그런 상태에서는 이게 그 상황에서 뭔가 객관적으로 이 상황을 볼 수 있는 마음 상태도 안 되고, 또 일단은 이렇게 화가 너무 많이 나면 이거로부터 빨리 탈출하고 싶은 욕구도 강해지고, 그러니까 이 괴로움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회피하거나 또 쉬운 방법이 회피고 또 다른 방법은 남 탓을 하는 거죠. 이건 내가 이렇게 괴로움 오는 건 다른 사람 탓이다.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이제 화의 작, 화가 가지고 있는 속성에 따라서 마음이 움직이니까 자기를 객관적으로 돌아보거나 이, 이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 문제의 원인이 있고 이 문제가 왜 일어났는지를 파악해야 다음에 그걸 개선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객관적으로 이 상황을 보는 힘이 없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에 벌써 이미 마음이 흔들려 버리고 확 들끓어 버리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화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악순환을 우리에게 만들어내는 거죠. 화가 크면 클수록 이제 계속 그 마음은 더 이렇게 파괴적이고 공격적이 되고 나한테도 그러고 나한테 그러다 보면 또 그게 타인한테도 그래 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상황도 있는 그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 이게 왜곡되게 이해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게 점점 더 안 좋은 이제 그 상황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쪽 이런 일들에 대해서 누구나 이제 다 아직은 내가 아란이 되기 전까지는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이해하면서 내가 뭘 잘못했고 어떤 부분 이것이 내 잘못은 또 내 잘못으로 이해하고 타인의 잘못 같으면 타인의 잘못으로 이해해서 내가 고칠 건 고치고 타인의 문제 같은 경우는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거면 조언할 수 있는 경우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또 뭐 적절하게 이거는 또 대중 뭐 꼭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으면 또 어떤 좀 화를 안 내면서 또 그 상황을 전달해야 되고 그러면서 하여튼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지혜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지혜도 생기고 그런데 이게 일단 마음의 화가 이렇게 확 작용하기 시작하면은 이게 그런 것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도 계속 파괴하지만 이 내 마음이 편안하지 않고 불편한 이런 게 내면에 쌓여 있으면 그게 인간관계에서도 드러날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마음이 이제 예민해져 있고 막 이렇게 화가 많고 힘들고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내가 막 내가 갖고 지고 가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누가 옆에서 탁 건들면 그게 막 그쪽으로 튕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화라는 그 마음 상태는 굉장히 인간에게 해롭고 계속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을 이렇게 병들게 만들고 이게 마음이 병들다 보면 또 주변 사람들도 힘들게 만들고 자기도 힘들지만 주변 사람도 알게 모르게 굉장히 힘들게 하거든요, 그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해하다 보면 자기를 이제 자기한테 화를 내고 이런 게 얼마나 해롭다는 거. 그리고 나를 자꾸 이렇게 보듬어주고 해야 이게 내 마음이 점점 성장하고 좋은 쪽으로 갈 텐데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성장을 하겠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 내 자신에 대한 자애가 이래 충만해지고 내 마음이 편해지면 이 평화롭고 평온한 기운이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가게 돼. 내 마음이 여유가 생기니까 주변 사람들한테도 이제 좀 편하고 좀 유연하고 부드럽게 행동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그 화가 있으면은 적절하게 대응 못하고 되게 어리석게 행동, 이렇게 판단한다고 그러신 게 되게 절감이 되는 게, 제가 이제 사람이 살면서 그 인생의 항로 항로마다 중요한 결정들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본인에 대한 분노가 많으면 그게 수치심일 수도 있고, 뭐 자학일 수도 있고, 뭐 엄청난 후회, 그리고 이제 그거와 함께 두려, 두려움이나 불안 이런 게 막 같이 막 섞여 있는 상황에서 뭔가 결정을 하게 되니까 그런 화가 있는 마음을 기반으로 뭔가 결정을 하면 좀 지혜 있는 분들이 보면 도대체 왜 그런 결정을 해서 바보같이 이제 이럴 법한 결정들을 아주 중요한 순간일수록 연달아서 계속 그런 식으로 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지혜가 없는 게 인생의 중요한 큰 틀을 결정을 하는 데서도 매우 어리석은 식으로 판단을 계속하게 되는. 그러면 당연히 상황이 더 안 좋아지고, 그러면 당연히 본인에 대해서 화가 더 많아지고, 그렇게 좀 굉장히 사는 거를 스스로 점점 힘들게 만드는 식으로 본인이 본인을 이렇게 구덩이로 들어가는 식의 그런 행동들을 좀 하게 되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네, 그게, 그게 이제 일종의 악순환 같은 거예요.
네네네.
화를 많이 내면 이게 이제 마음이 어지럽고, 실제로 이게 뭐 그 화가 많이 나면 그 우리 대뇌 이 전전두엽의 활동 자체가 이래 영향을 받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판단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판단도 안 되고 마음이 어지러우니까 자기 딴에는 그거를 이제 괴로움을 이겨낸다고 하는 게 오히려 화를 분출하는 쪽으로 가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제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더 어렵게 만들고 이러니까 이 이제 화라는 게 자기 자신을 일단 막 계속 이렇게 다치게 하고 병들게 하면서 그게 이제 마음이 병드니까 판단력도 흐려지고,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판단할 때마다 자꾸 악수를 두게 되잖아요. 그러면 또 이게 또 더 자기를 또 더 자학하게 만드는 거죠. 또 역시 나는 안 돼 이러면서 자학하고 이러다 보면 이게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정말 이게 어, 안 좋은 상황으로 가는 건데, 근데 자기가 좀 이제 내가 그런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내가 아직은 부족해서 그렇다고 이제 이해하고 화를 안 내면서 이 상황을 들여다보다 보면 아까 말했듯이 반조가 가능해지거든요. 나를 좀 더 돌아보고 내가 뭘 잘못했고 이게 내 잘못인지 타인의 잘못 이런 것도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자기 잘못은 또 반성할 수도 알게 되고 자기 성찰이 가능해지잖아요.
그럼 여기서 배운 바를 또 현실에 적용하면 조금 더 좋은 쪽으로 갈 거고, 이렇게 성, 성장하다 보면 이제 나에 대한 부, 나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이게 자꾸 뭔가 이렇게 발전하는 걸 자기 스스로 느끼면 이때부터 이제 뭔가 이렇게 승리자의 그런 Mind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Mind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면 실수를 해도 거기서 배우고자 하는 자세로 이제 계속 바뀌는 거죠. 그 자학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서 이제 점점 성장할 수 있는데 수행자에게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수행은 단기, 단기전이 아니잖아요. 굉장히 평생 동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내가 나한테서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문제를 긍정적으로 여기서 배우고 이 과정 자체에서 내가, 어, 지혜를 발휘하고 나를 화내지 않으면서 마음의 평안함과 행복감이 생기잖아요. 그런 이 수행하는 과정, 과정 자체가 즐거운 일이 돼야 이게 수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개발하는 데 있어서 시발점 중에 하나가 그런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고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인정하고 그걸 이제 있는 그대로 이해하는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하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에 대한 자애가 기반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화가 정말 안 좋다고 제가 절감을 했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사람들이 보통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잘 되기를 바라고 잘해주려고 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망해라 이러면서 막 나쁜 거 막 함부로 하고 이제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본인을 싫어하잖아요. 매우 싫어하면 얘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자체가 애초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너무 싫고 저주스러우니까 얘가 벌받고 안 좋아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 자신에 대한 화라서 본인을 되게 함부로 대하고 본인한테 안 좋은 일을 되게 많이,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하지 말라는, 그러니까 자기 파괴적인 행위라고 소위 말하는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안 하는데 나는 너는 그런 거 당해도 싸, 진짜 그 느낌으로 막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너무 싫으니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자체가 없으니까 뭔가 그래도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좋은 환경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 거든지, 아니면 불교 수행같이 정말로 행복을 위해서 가는 그 최상의 길을 만났더라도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수행하려는 동기가 안 생기더라고요. 애초에 얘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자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동기도 없으니까 뭐 아예 시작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점점 더 안 좋아지기만 하고, 그러니까 그게 되게 정말 치명적이라고 제가 좀 느꼈습니다.
예, 그것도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자기 스스로가 행복해지기보다는 이제 자꾸 자기 스스로가 고통받고 막 이렇게 괴로워지길 바라 이런 마음으로 가잖아요. 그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내가 얼마나 내 삶에 해로움을 준다는 거를 이해하고, 그렇게 해서 그거는 진짜 인간으로서 누구나 자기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자기가 이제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제일 시발점이 되는 건데, 그게 안 되는데 내가 자꾸 행복하지 않고 고통받고 막 나쁘기를 바라는데 어떻게 그 내가 좋은 쪽으로 가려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가 행복하길 바라고, 내가 잘 되기를 바라고, 내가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내가 또 그만할, 그렇게 할 만한 자격이 된다는 거, 내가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 이거를 분명히 스스로가 인지해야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기 자신이 정말 소중하고, 부처님께서도 이제 증명을 해줬, 해주셨듯이 누구나 그냥 내가 그런 지금 현재 그런 번뇌가 좀 있는 거고 나 자신에 대한 화가 좀 있는 거지 내가 진짜 문제가 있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렇게 보는 게 실체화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는 오온의 흐름인데 그 오온의 흐름 중에 내가 좀 지금은 화가 좀 나, 많은 상태다. 이것도 내가 이제 이, 이거를 인지하고 이 나에 대한 화, 나를 막 공격하고 이런 마음 상태를 좀 나에 대한 자애로 바꾸면 나도 얼마든지 이제 좋은 마음 상태로 바뀔 수 있다. 그런 거를 이제 분명히 믿고 그 방향으로 노력을 하면은 점점 이제 마음이 자기가 이제 자기를 공격하던 마음이 아니라 자기를 이제 이렇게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이제 잘 되는 행복하기를 바라는 이런 마음으로 전환이 되면 이런 마음이 이제 타인에게도 고스란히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화로 인해서 그 나를 막 실체화하는 그런 사견으로 흘러간 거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게 마치 내가 그런 나쁜 인간이라고, 예, 존재 자체가 저열하고 안 좋고 이렇게 스스로가 고정적으로 확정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이잖아요.
존재 자체가 저열하다.
이거는 나란 존재가 오온이고 오온이 계속 변한다는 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그거를 이해하고 나라고 할 만한 건 고정불변한 실체가 있는 건 아니고 변화되는 과정이니까 여기에 긍정적이고 자애로운 마음을 자꾸 심어주면 이제 나에 대한 자애가 충만한 사람으로 충분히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스님.